안녕하세요. 백준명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기 스포츠스태킹 매트에 함께 달려있는 이 타이머는 여기에 매트에 같이 결합해서 사용하는 타이머가 있거든요. 이 타이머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만약 타이머와 매트를 나름 이게 가격이 좀 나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지 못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대신해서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 다른 도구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기본적으로 여기 스포츠스태킹 타이머는 양손을 올려놓게 되어 있어요. 일단 전원을 켜겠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하겠습니다. 자, 시간이 0초 표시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여기 보이면 Speed Stacks라고 써져 있는 게 바로 세계 공인을 받은 공인 물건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식으로 스포츠 스태킹이나 이런 대회를 출전할 때에는 반드시 이 공인 제품을 써야 합니다. 시간을 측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양손을 이 타이머 위에 올려놓으면 처음에 빨간불이 들어왔다가 나중에 녹색불로 바뀝니다. 다시요. 자, 기다렸다가 빨간불 들어왔다가 녹색불이 켜지죠. 녹색불이 켜지면 스택을 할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고요. 이때 두 손 중에 한 손을 떼면 시간이 올라가게 됩니다. 다시 한번요. 빨간색, 녹색, 아무 손이나 한 손을 떼면 시간이 올라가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두 손을 동시에 뗀다고 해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올라가겠죠. 그리고 나서 시간을 멈출 때에는 두 손을 모두 터치를 해야 이게 시간이 멈추게 됩니다. 한 손만 대서는 시간이 멈추지 않아요. 그렇죠? 한쪽만 대서는 시간이 멈추지 않고 양손을 동시에 대면 시간이 멈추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기록을 측정을 할 때 양손을 대고 있다가 녹색불이 들어왔을 때 준비를 하고 막 스택을 한 다음에 마무리 과정으로 두 손을 동시에 터치를 해줘야, 모두 터치를 해줘야 그 자기의 기록이 생성이 되는 거예요. 네, 선생님이 한번 이 타이머를 이용해서 선생님의 기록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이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양손을 댔을 때 녹색불이 켜지면 바로 스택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. 오른손, 왼손. 이렇게 되면은 7.208 초가 선생님의 333 스택 기록이 되는 겁니다. 이때 소수점 뒤로 세 자리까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순간의 차이로도 기록이 갈릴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세요. 이어서 한번 363 기록도 측정을 해볼까요? 이 다시 화살표 표시가 0으로 되돌리는 버튼이거든요. 자, 리셋 버튼을 누르고 된 다음에 녹색불이 켜지면 스택을 아무데나 시작하면 되겠습니다.
363 기록 마찬가지로 7.958초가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자신의 기록을 계속 측정하면서 자신의 기록을 최대한 단축시켜 나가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타이머를 가지고 있다면 훨씬 연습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사이클 기록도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양손을 대고 빨간불, 그 다음에 이어서 녹색불이 켜지면 바로 시작을 합니다. 네, 이렇게 되면 24.416초가 선생님의 기록이 되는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타이머 쓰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그렇다면 집에 이러한 타이머를 구할 수 없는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어플을 소개를 해줄게요. 켜고 플레이스토어 들어가 접속을 하겠습니다. 플레이스토어에서 어플을 검색할 수 있죠. 거기에다가 스포츠 스태킹이라고 한글로 검색을 하겠습니다. 네, 맨 위에 핑거 타이머라고 되어 있는 어플 설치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왕이면 와이파이 환경에서 다운로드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데이터가 소중하잖아요. 네, 핑거 타이머 어플이 설치되면 실행 버튼을 눌러주세요. 네, 어플을 클릭하고 이러한 화면이 뜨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된 것입니다. 사용 방법은 조금 이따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핑거 타이머 어플을 실행을 시키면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했던 그 타이머와 거의 같은 손 모양이 나오죠. 아마 저 손 모양을 참고로 해서 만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버튼도 마찬가지로 빨간색 불이 들어오는 곳, 녹색 불이 들어오는 곳, 그 다음에 리셋이라고 해가지고 기록을 초기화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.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. 양손을 대면 빨간색 불이 켜졌다가 녹색 불이 따라서 켜지죠. 이때 한 손이라도 떼게 되면 시간이 올라갑니다. 그렇죠? 다시요. 한 손만 대면 반응을 안 하죠. 양손을 댔을 때 빨간색, 녹색으로 반응을 하고, 이때 어떤 한 손을 떼더라도 떼면 바로 시간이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양손을 모두 떼도 시간이 올라가는 걸 알 수 있죠. 시간을 멈추기 위해서는 두 손으로 동시에 터치, 예를 들어서 오른손으로만 터치를 해도 왼손으로만 터치를 해도 시간을 멈추지 않아요. 양손으로 터치를 해주면 시간이 멈춥니다. 자, 기존의 이 기계와 굉장히 똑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. 하지만 이것은 공식적인 어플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대회에서 사용할 수 없지만 연습 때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이 기계, 어플을 가지고도 기록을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. 빨간불, 녹색불이 들어오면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네, 7.08초가 나왔네요. 참고로 이 어플은 지금 소수점 밑으로 두 자리까지밖에 나오지 않죠. 이런 점도 원래 공식 타이머와는 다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자, 녹색불이 들어오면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7.50초가 나왔네요. 아까 기록과 한번 비교해보면 거의 비슷한 기록이 나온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러니까 타이머로서의 성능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사이클을 측정해 보겠습니다. 25초 81이 나왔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이 어플을 활용해서도 충분히 기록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어플을 다운받아서 잘 활용해 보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숙제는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방금 선생님이 한 것처럼 한 번씩 기록을 측정해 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각각 333, 363 사이클을 마찬가지로 첫날처럼 50번씩 연습을 한 다음에 그 이후에 기록을 측정해 보는 겁니다. 어떤 변화가 생겼을지 여러분이 스스로 그 변화의 정도를 느낄 수가 있겠죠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